연일 공기가 탁합니다. 어제 오후 충남 북부 권역엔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지기도 했는데요. 오늘도 먼지 농도가 꽤 높습니다. 여섯 시 기준 대전 대덕구 문평동은 사십칠 마이크로그램, 보령 주교면은 사십까지 올라갔고요. 아산 둔포면은 사십팔 마이크로그램으로 이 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였습니다. 이렇게 종일 비슷한 수준 유지하겠습니다. 외출하실 때 마스크 착용이 필요합니다. 현재 우리 지역은 안개가 짙게 낀 곳들이 많습니다. 강이나 하천 주변은 더 심한 곳들이 있겠고요. 차간 거리 넉넉히 두고 안전운행하셔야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보다 조금 높겠지만 일교차가 크겠습니다. 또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가 무척 건조합니다. 작은 불씨 관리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지역별 날씨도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한낮 기온 세종은 십팔 도, 그 밖에 논산은 십구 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. 충남 북부 지역은 낮 기온 당진 십육 도, 천안은 십팔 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. 충남 남부 지역은 부여의 한낮 기온 십구 도 예상됩니다. 오늘 바다의 물결은 서해 중부 해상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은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. 아침 최저 기온은 청양 삼 도, 천안 사 도, 대전 육 도, 한낮 기온은 대전 십팔 도, 천안과 청양 십칠 도로 기온차가 크겠습니다. 아침에는 오늘처럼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. 목요일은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